안녕하세요. 엑셀매니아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의 죄책감을 줄여주는 아주 훌륭한 <laughs> 교육방송 엑셀에 대해서 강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러스트레이션에 대해서, 일러스트레이션 확대해볼까요? 간단한 것부터 하고 가려고요. 자, 여기 그림들 넣는 건데, 네, 간단히 일러스트레이션은 그림을 넣는다, 그림 같은 것들을 넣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하나씩 볼게요. 일단 그림을 누르면 이제 막 자기가 쓰던 폴더가 나와요. 그 폴더에 있는 뭐 이제 그림 파일들을 여는 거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LA 옛날에 갔던 사진들, 우리 훌륭한 UCLA를 상징하는, 아, 이게 너무 크다. 이런 식으로 그림을 넣을 수 있습니다. 사실 뭐 엑셀이란 게 그렇게 그림을 위한 뭐 그런 프로그램은 아니잖아요. 근데 또 이제 이런 것들을 넣어서 뭐 꾸미거나 뭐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뭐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제 그림을 넣으면 또, 자, 보세요. 그림을 선택을 하면 여기 짠! 지난번 표 도구처럼 그림 도구가 나오죠. 다음에 그림 도구에 대해서 따로 보겠습니다. 정렬 보이세요? 정렬? 그때 슬라이서 하면서 봤던 정렬, 크기. 그런데 그림 같은 경우에 좀 다른 것들이 더 있죠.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도 한번 볼게요. 오늘은 뭐 이걸 보려고 했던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치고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자기 폴더 안에 있는 그림을 갖고 올 수 있고, 온라인 그림은 그럼 뭐냐? 자세히 보시면 아이콘이 다르죠? 자, 이 모니터 그림, 요 모니터 그림이 있는 건 이제 자기 컴퓨터를 지칭하는 겁니다. 이렇게 보통 구가 있는데 막 이렇게 삐용 삐용 선이 그려져 있어. 그럼 이런 건 보통 인터넷 관련된 게 많아요. 그쵸? 그래서 온라인 그림은 뭐냐? 누르시면 이제 빙 서치 엔진을 통해서 원하는 걸 갖고 옵니다. 그러니까 구글에서 하는 거랑 똑같아요. 마이크로소프트의 빙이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커피 사진을 갖고 오고 싶다. 그래서 이제 검색된 거 그냥 갖고 오는 거예요. 이제 구글에서 해서 뭐, 아니 빙에서 해서 뭐 복사해서 갖고 오고 이런 거보다 여기서 눌러서 하면 한 번에 되니까 그냥 그 차이입니다. 근데 저작권, 그쵸? 자기 사진이 아니기 때문에 유료 자료로 쓸 경우에는 조심하셔야 되겠죠? 그쵸? 뭐 그런 식으로 쓸 수 있다 라는 거. 그래도 넣어볼까요? 고양이 넣을까? 고양이? 고양이. 얘 귀엽네요. 고양이를 넣으면 그림이 엄청 크죠? 왜냐면 제가 지금 확대를 해놔서 그런 것 같은데, 네, 귀여운 고양이가 나왔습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 보이시죠? 자, 어쨌든 자, 그리고 도형. 도형은 뭐냐? 이제 최근에 사용한 도형 쓴 적 없는데 이거 구라죠? 그리고 선, 사각형 이런 것들 넣을 수 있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당연히 세모 같은 것도 되고요. 그쵸? 이것도 그리기 도구라는 게 나옵니다. 도구의 경우에 짠! 그리기 도구 있죠? 이것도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리기 도구도 어디 있어요? 이거? 정렬, 크기. 이건 모든 이런 선택되는 객체가 대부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요것도 나중에 또 따로 볼게요. 그렇다고 하고 사라져! 네, 도형이 참 많죠? 선 같은 것도 있어요. 선. 선은 특히나 하면 이쪽 끝을 이동할 때 이 도형 객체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 그릴 때 왜 이 도형끼리 연결해 주는 경우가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 삼각형이랑 이 스마일이랑 나는 연결하는 화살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정수리에다 하자. 정수리에 하면 이렇게 이동할 때 계속 연결되죠. 네, 이런 식으로 아마 많이 써보셨을 거예요. 근데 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다양한 게 있습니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쵸? 이쁘죠? 이런 거 잘 쓰면 네, 이런 것들이 도형에 가능하다. 좀 복잡한 것도 있죠? 이렇게 뭐 안에 텍스트 넣을 수도 있고 그래서 네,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요. 재밌죠? 자, 뭐 도형은 그런 거고요. 아, 이런 것도 말풍선 같은 거. 말풍선 같은 건 또 여기 노란색으로 따로 있죠. 보이십니까? 확대해볼까? 여기 노란색. 이거는 요것만 따로 말풍선이니까 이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동이 되죠. 아, 그림이 참 똑똑하죠? 잘 만들었어요, 그림. 자, 이런 식으로 도형을 넣을 수 있다라는 거 알려드렸고요. 자, 다음은 아이콘. 아이콘 뭐냐? 이거 한번 눌러보시면 굉장히 쓸만한 게 많아요. 아이콘 뭐 이제 어지간한 건 뭐 빙에서 설치해서 갖고 올 필요가 없습니다. 대부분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뭐 나는 뭘 해야 되냐? 엑셀이니까 뭐 그래 분석 뭐 이런 거죠.
이런 걸 넣으면 이것도 그림처럼 똑같이. 자, 근데 또 다른 게 뭐냐? 보시면 그래픽 도구죠. 아까 도형은 뭐였어요? 그리기 도구. 그쵸? 이 도구들이 다릅니다. 이렇게. 그쵸? 그림 도구, 그리기 도구, 그래픽 도구. 다르죠? 네, 다릅니다. 메뉴 거의 비슷하죠? 대부분 뭐가 있어요? 정렬과 크기는 동일하게 있다는 거. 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것도 뭐 나중에 하나씩 보겠습니다. 거의 똑같죠? 우리 어떤 메뉴가 있는지 다 보고 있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가면 좋습니다. 그래서 아이콘도 결국 네, 그래픽이라는 또 하나의 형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밖에서 개가 짖네? 내가 뭐 잘못했나? 자, 네, 그렇습니다. 뭐 그런 게 있다라는 거. 우리 똑똑해 보이는 얼굴을 하나 넣을까요? 그쵸? 네, 요렇게 하면 됩니다. 조용히! 저희 집 개 아니에요. 저는 개를 키우지 않습니다. 밖에서 이렇게. 자, 그리고 또 새로운 거, 이 3D 모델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이 3D 모델을 위에 걸 바로 누르시면 바로 이제 온라인에서 찾는 게 나오는데 두 가지가 있어요. 자기가 이제 컴퓨터에 미리 저장해 놓은 3D 모델을 넣거나 온라인에서 찾는 거. 이것도 자세히 보시면 온라인은 어떻게 돼 있어요? 다 요 동그라미가 들어가 있다. 그쵸? 이렇게 잡지식을 하나씩 가져갑니다. 파일에서 하면 제가 가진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기본 디폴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우주 왕복선을 넣는다 하면, 아, 아니야. 마소니까, 아직은 마소니까 이렇게, 뭐야 이거. 아, 이렇게 <laughs> 짠! 보셨죠? 아유, 굉장하지 않습니까? 사이즈를 좀 줄이자. 줄여서 짜잔! 엄청나죠? 이게 바로 3D 모델입니다. 3D 모델은 요 가운데 이 아이언맨 핵 같은 걸 자꾸 돌려주시면 3D가 돌아요. 그쵸? Keychain이죠? 여기 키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있고, 네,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선택을 하면 여기 또 새로운 메뉴가 있죠? 3D 모델 도구. 그래서 여기 또 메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도 나중에 또 볼게요. 여기도 또 뭐가 있어요? 정렬과 크기는 늘 있다. 근데 여기 크기는 또 약간 또 좀 이상하게 생기는 게 있죠? 왜냐하면 3D 모델 도구니까, 3D니까 조금 다른 게 있다는 거, 네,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여기 3D 모델 밑에서 보면 온라인 원본에서 훨씬 다양한 또 3D 모델들 공짜로 여러분 받으실 수 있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또 고양이 귀여우니까 우리 근데 뭐 귀엽게 생긴 게 별로 없죠? 이게 시바인가? 시바 할까요? 우리 시바견. 시바견이 아닌가? 이제 개를 잘 몰라서. 오, 깜짝이야. 너무 정면이죠? 야, 좀 옆에 봐라. 와, 이 3D 괜찮죠? 버벅대지도 않고. 이야, 잘 만들었는데? 네, 저도 거의 써본 일이 없습니다. 엑셀에 이런 3D 모델 넣을 일이 사실 별로 없잖아요? 근데 아마 이거는 다 동일할 거예요. 이 3D 모델 뭐 이런 게 파워포인트나 뭐 그런 데서도 동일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림이나 이런 것들은 아마 거기서도 똑같이 쓰일 겁니다. 특히 스마트 아트도 그렇고요. 그쵸? 일단 스크린샷을 보면, 네, 일단 스크린샷을 한번 보면, 네, 뭐 이렇게 다른 프로그램들, 열려있는 프로그램들에서 갖고 와서 할 수도 있고요. 화면 캡처 누르면 내 바깥 화면에서 이렇게 캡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캡처한 게 짜잔 일로 갔죠? 이것도 네, 다른 뭐 별도의 뭐 캡처 프로그램이라던가 뭐 다른 걸 쓰실 필요 없이 저 기능을 쓰면 되죠. 그러면 이것도 그림 도구로 이렇게 샥 들어간다는 거 재밌죠? 스마트 아트에 대해서 봅시다. 스크린샷 요거 은근히 쓸만해요. 그쵸? 이 윈도우즈 같은 경우에 이게 네, 좀 빈약한 경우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 안에서 서포트 해주면 참 좋죠. 그리고 스마트 아트에 대해서 봅시다. 이거는 회사에서 뭔가 이제 작업 파일 이쁘게 만들기 되게 좋아요. 특히 이건 사실 그 파워포인트에서 좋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목록형이 있고요. 프로세스형이 있고 뭐 쭉쭉쭉쭉 있죠. 하나만 봅시다. 좀 복잡해 보이는 걸로 할까? 밸런스 중요하죠. 이거 네, 이런 걸로 하죠. 이런 거. 톱니바퀴형. 자, 톱니바퀴가 좀 잠깐만요. 이거 좀 정신 없잖아요. 그쵸? 좀 새 거에다 합시다.
자, 다시 스마트 아트에서 아까 톱니바퀴였죠. 여기 있다. 톱니바퀴형 하면 어떤 식으로 나오냐? 이런 식으로 이것도 역시 보시면 어때요? 스마트 아트 도구가 또 생겼죠. 이것도 나중에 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건 특별하게 서식과 디자인 두 개가 있죠. 왜? 이제 자, 보시면 서식, 우리 스타일이라 그랬죠, 주로. 그래서 정렬과 크기 또 있죠. 그리고 이제 뭐 도형 색깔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해주는 서식들이 있고요. 헷갈릴 수 있는데 디자인은 이거 구성 자체를 바꾼다는 겁니다. 이 스마트 아트는 이제 이름이 스마트 하잖아요. 왜 이동이 안 돼? 아이고, 죄송합니다. 원래 들어와. 네. 이게 일로와. 이게 여기 보시면 텍스트가 있죠. 그래서 이 텍스트들을 저희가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쵸? 해서 얘가 똑똑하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이거 말고, 자, 보시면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일단 오늘 잠깐만 보면 이 텍스트 창을 보시면 여기에서 방금 제가 여기서 바꿨잖아요. 이렇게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세 개 항목을 첫째, 둘째, 셋째 뭐 이런 식으로 큰 내용들을 써놨어요. 예를 들어서 네, 이건 뭐 저장 안 된다지만 뭐 이런 식으로 해놨어요. 그래서 뭐 첫째 항목, 둘째 항목, 셋째 항목 해서 요 그림을 썼는데, 아니 나는 톱니바퀴 말고 이거는 구성이 아무래도 뭐 이런 게 낫겠어. 바꿨어요. 그러면 이 텍스트를 기억한 채로 그림이 바뀝니다. 그래서 얘가 이름이 스마트 아트다. 스마트 보이나요? 그쵸? 그래서 뭐 당연히 이렇게 스타일도 바꿀 수 있고요. 색도 뭐 바꿀 수 있고, 저 막 3D로 막 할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거 꾸미기가 되게 좋습니다. 또 이런 건 사실 엑셀보다 파워포인트에서 다뤄야 하지만, 네, 저희도 있는 똑같은 오피스 군들끼리 이제 가지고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네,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잠깐 파워포인트에 가보면 네, 뻥이 아니라는 거 알 수 있죠? 여기 삽입에 보면 거의 비슷해요. 구성이. 그쵸? 그쵸? 거의 비슷하게 있다는 거. 나중에 파워포인트도 강좌를 해볼까? 근데 강좌할 게 있나? 뭐 엑셀도 하는데, 그쵸? <laughs> 하면 되지. 필요하면 할게요. 엑셀이 좀 더 재밌지 않나? 제가 절대 엑셀 팀이어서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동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엑셀이 더 좋아요. 자, 어쨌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러스트레이션이 있죠? 도형도 있고 아이콘 아까 똑같이 있죠? 스마트 아트까지. 스마트 아트가 이런 데서 사실 더 위력을 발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뭐 요런 거, 요딴 거 한다고 치면 똑같이 요런 거 있죠? 처음, 그 다음, 마지막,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또 이제 이 스마트 아트는 여기 디자인과 서식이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뭐 파워포인트, 워드, 엑셀 다 특징이 다르지만 이런 식으로 공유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오피스군이 같은 그 UI와 이제 그거를 배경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똑같기 때문에 네, 한쪽에서 배우시면 또 다른 쪽에서 쓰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저는 엑셀 매니아이기 때문에 엑셀 기반으로 하겠습니다. 비슷하죠? 네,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된다는 거. 네, 오늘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일러스트레이션에 있는 애들을 따로따로 봤고요. 보시다시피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스마트 아트 도구, 그리기 도구 이렇게 따로 있어서 그것들도 뭐가 다른지 하나씩 나중에 볼게요. 스마트 아트는 한 번쯤 봐두면 파워포인트 쓰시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서 네, 나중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러스트레이션에 대해서 다뤘고요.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